멋진 시래기들, 너희들 잘 마르고 있냐? 아이, 그러면 여부가 있겠습니까? 한번 보세요, 자세히. 아주 잘 마르고 있잖아요. 저희들이 빳빳했는데 <laughs> 기운이 빠졌어요, 이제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이런 기운이 빠져야, 아, 이 멋진 시래기로 거듭날 수 있잖아요. 아, 그러네. <laughs> 야, 너희들 멋지다. 네? 멀리서 보니까 너희들 모습이 아주 멋져. <laughs> 덕장이야, 덕장. 시래기 덕장. <laughs> 시래기 덕장. <laughs> 맛있게 말라가고 있는 시래기 덕장이 올시다. 아, 저희들 귀한 존재예요. 정말 귀한 존재예요. 아무나 이렇게 귀하게 이렇게 말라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. 저희들 얼마나 영양가 있고 맛있는지 먹어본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. 아, 그러면 그렇지. 먹어봐야 맛을 알지. <laughs> 경험해봐야 그것이 어떤 것인지 알 수가 있지. <laughs> 그거와 마찬가지로, 아, 이 시래기들이 멋있게 말라가고 있고 맛있게 말라가고 있어요. 저희들 시래기 칭찬 좀 해주세요. 아, 그래. 너희들 멋져. 세상의 으뜸이야. 세상의 중심이야. 세상에서 제일 너희들이 최고야, 최고. <laughs> 야, 근데 너희들 참 멋지게 말라가고 있다. 멋있다. 이 가을 풍경이, 늦가을 풍경이 너희들 아주 멋있게 만들어주고 있어. 오, 이거 멋진데? <laughs> 이야, 멋지다. <laughs> 아, 시래기들이 잔뜩 뽐을 내고 있습니다. 자신만만해하는 모습으로. 아, 우리보다 더 멋진 이런 시래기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와 보세요. 예? 얼마나 멋진지. 예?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. 한번 겨뤄볼까요? <laughs> 시래기들이 아주 멋있어요. <laughs> 이제 많이 이제 기운이 빠져가지고 쭉 늘어져 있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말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맛있게 되겠죠? 아, 그러면 맛있게 돼가지고 입맛을 아주 돋구는 그런 멋진 시래기로, 맛있는 시래기로 거듭날 겁니다. <laughs> 진짜 그렇겠네. 아주 멋지다. <laughs> 아주 멋지, 멋져. <laughs> 시래기 마른 모습이 아주 멋지나? 너희들 최고야. <laughs> 아니, 너는 보초병이구나. <laughs> 여전히 잘 살고 있네.